Hi. 우리 버블 가족들 안녕. 나 너무 오랜만에 왔죠. 너무 미안해요. 너무 미안해. 죄송합니다. 미안합니다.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<laughs> 아니, 버블은 하트가 <laughs> 네, 인스타 라이브도 했고 지금 이제 버블도 들어왔어요. 인스타 라이브 저장했어요. 인스타 가서 봐요. 오늘 못 왔구나. 아, 미안해요. 너무 내가 갑자기 팬미팅을 계획하는 바람에 못 오신 분들도 너무 많은 거 내가 알아요. 나 정말 너무 미안해요. 오늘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와주진 못했지만 응원해주신 분들도 너무 고맙습니다. 그리고 미안합니다. 우리가 또 자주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게요. 너무 속상해하지 말고. 날씨가 너무 안 좋아, 그지? 그렇게 춥진 않은데 오늘 하필 또 내가 뭐 하는 날 이렇게 비 오고, 아. 다들 잘 가고 있어요, 집에? 저녁들 꼭 챙겨 먹어요. 저도 이제 회사분들하고 밥 먹으려고. 아니, 이거 채팅 대화하려고 했는데 그냥 라이브 하는 거야. 와, 하트가. 우와, 하트가 색깔이 되게 여러 가지야. 네, 나도 잘 챙겨 먹고 있어요. 라이브가 좋죠. 그러니까 비바람, 눈 다 몰고 다니는 것 같아, 나. 아, 그러니까. 아. 네, 우린 저녁, 우리 회사분들하고 저녁 먹고 갈 거예요. 다 와가지고 이제 저도 밥 먹어야죠. 아, 햄버거 잘 안 먹긴 하는데 가끔? 진짜 가끔은 먹어요. 잠을 사실 못 잤어요. 원래 잘 잤는데, 물론 그렇게 평소에도 그렇게 잘 자지는 못하지만 어제 더 못 잔 것 같아요. 오늘 팬미팅이기도 하고.
네, 매니저분 너무 아기니까 잘해주세요. <laughs> 네, 애기긴 애기죠. 03년생인데. 근데 되게 철든 03년생이에요. 얼음 같은. 나중에 만나면 따뜻하게 해주세요. <laughs> 03년생이면은 2002년에 나 Sea of Love 활동하고 나서 그 다음 연도에 이제 태어나신 거죠? <laughs> 아, 공사도 있다. 여기 버블에 팬들 중. 아, 많이 볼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들게요. 24년에는. 아들은 아니다. 06년생도 있고. <clears throat> 그래요. 자주 좀 봐요. 내가 생각날 때마다 할게요. 환희 삼촌. <laughs> 알겠어요. 지방에도 기회가 있으면 무조건 만들어서 갈게요. 자주 놀러 올게요. 차 조심하고 길 조심하고 집에 조심해서 가요. 다들 밥 챙겨 먹고 나는 또 나타날게요. 오늘 잘 자고 와주셔서 고맙습니다. Good night 하고 건강하고 감기 조심해요. 나 이제 갈 거예요. 빠이빠이. 조만간 봐요.